안녕하세요, 행사입니다. <laughs> 쇼핑을 가볼 건데요. 왜 항상 말투가 이렇게 되지? 쇼핑을 갈 건데요. 스퀘어원을 가볼 건데 제가 자라를 정말 좋아해서 어, 예쁜 상품들이 나왔는지 구경하러 가보려고요. 그리고 이번 주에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입을 옷이 없어요. 그래서 <laughs> 그것도 살 겸 구경도 할 겸 가보겠습니다. 유니클로 먼저 가볼게요. 첫 번째로 검정 기본 바지 입어봤어요. 약간 항아리 핏이라 허벅지 상당히 부각되네요. 마른 분들이 입으면 예쁠 듯 싶어요. 두 번째는 진청 바지 입어봤어요. 데일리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세상 와이드한 게 좋아서 배드! 세 번째는 봄 잠바 입어봤어요. 이거 아주 요물템이에요. 오버사이즈로 나와서 핏 너무 예쁘고 목 부분 널찍한 게 마음에 들었어요. 운동할 때는 물론 봄에 가볍게 걸치기 좋을 것 같아요. 모자핏도 만족! <laughs> 첫 번째는 가오리핏 니트 입어봤어요. 상체 정확하게 나눠주는 허리 조임이 굉장해요. 겨드랑이에 수납도 가능하고요. 탈락! 두 번째는 줄무늬 니트 가디건 입어봤어요. 도시여성 같은 세련된 스타일인데 가격이 살짝 센 것 같아서 내려놨어요. 세 번째는 아더에러랑 자라 콜라보 자켓이에요. 인기템이었는지 큰 사이즈만 남아있더라고요. 비싼 맛에 입어봤습니다. 다음은 연청 입어봤어요. 딱 제가 좋아하는 핏이에요. 자라가 은근 청바지 맛집이라 고르는 재미가 있어요. 근데 자라 바지 길이는 다리 이 미터 기준인 거 아시죠? 수선하셔야 돼요. 인생 바지 찾아버렸습니다. 스키벗 같은 바삭바삭한 재질의 바지예요. 핀턱 스타일의 세상 와이드한 핏이고 편함과 멋스러움 다 갖춘 바지였습니다. 여섯 번째는 줄무늬 크롭 집업 입어봤어요. 기모가 얇게 들어가서 봄에 걸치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마지막은 트위드 자켓이에요. 무난한 검정에 살짝 오버사이즈라서 캐주얼하게 입기 좋아요. 결혼식 갈 때 이거 입어야겠어요. 그런데 식장에서 비슷한 자켓 백 명 마주치기 가능.